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자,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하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 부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여러분, 십일월은 어, 추수의 달이고 또 감사의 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일월 중순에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죠. 다음 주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그런 복된 절기가 되도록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감사에 대한 생각을 해보는데 참 이 우리의 삶이 참 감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하는 것보다는 불평이 많고 불만이 많고 원망이 많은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성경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죄악 가운데 있는 타락한 인간이 어떤 모습인가를 설명하고 있는 구절인데요. 거기 보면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성 자체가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죄악된 타락한 본성이 감사를 잘 하지 못한다라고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본성 자체가 감사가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감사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지 않으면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또 믿음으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유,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춥노? 어? 이래가 예배 드리겠나? 이런 마음 하지 마, 가지지 마시고, 우리나라에는 여름도 있고 봄도 있고 가을도 있고 이젠 또 겨울이 오는구나. 참 하나님 감사하다. 우리에게 이런 다양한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 이 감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 물론 우리가 의지적으로 감사해야 되는데 요즘 같은 시절을 가만히 두고 보면 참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과 형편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그렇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도 참 힘든 일이, 지난 코로나십구 삼 년을 지나고 오니까 그때부터 적체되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우리에게 어려움으로 다가오는데 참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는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 히브리란 말이 유대인이란 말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 성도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유대인 성도들, 이 시대가 일 세기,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면, 그때 당시에 그들이 원래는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이니까 예수 믿고 기독교로 개종하고 나니까 유대교 신자들이 배신자들, 배반자들, 잘못된 이단 사설에 빠진 그런 어리석은 자들로 여기고 이 성도들을 핍박하는 거예요. 박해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고난을 주고 그들을 힘들게 하고 내쳐버리고 외롭게 만들어버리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것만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자신의 동족들에게만 그런 일을 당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우리 잘 알듯이 로마 사회에, 로마에 엄청난 기독교 핍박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 같은 그런 아주 악독한 왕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어려움을 줬어요. 그 여러분, 이 시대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중적인 고난을 받았어요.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핍박을 당하고 또 다른 민족인 다른 사람들에게도 핍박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히브리서의 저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런 고난 가운데 당신들이 있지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피곤하거나 낙심하거나 지쳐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당신들은 그래도 피 흘리고 지금 죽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말이 참 잔인합니다. 그죠? 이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래도 당신들은 피 흘리고 이렇게 싸우지는 않았잖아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죽은 것은 아니잖아요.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얘기가 잔인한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예전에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나라에 개봉한 영화 중에 명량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예, 뭐 우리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다 안 봤겠나 싶어요. 근데 여러분, 이 명량이라는 영화는 이순신 장군에 대한 영화죠. 이순신 장군이 여러 가지 누명도 쓰고, 그리고 옥고도 겪고, 힘든 상황과 형편을 다 겪고, 그래 다시 돌아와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해군, 수군은 다 이렇게 약해져 버리고 배가 몇 척 남지 않은 거예요. 선조왕도 그런 상황을 보고는 뭐라고 명령하냐면, 너희들 그 배 버리고 육지로 와라. 육지로 와서 권율 장군이 지금 인도하고 있는 육군과 함께 힘을 모아서 육지에서 싸워라. 이렇게 명령 내려요. 그런데 이순신 장군이 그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왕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유명한 대사가 하나 있잖아요. 여러분 기억납니까? 일 부에는 모르시더라고 제가. 이 부에는 아십니까 여러분? 무슨 대사를 했습니까 여러분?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 여러분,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어, 아주 담대한 말 같지만 굉장히 절망적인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수군은 현재 배, 배가 삼백 척 가까이 있는, 삼백 척의 군대가 지금 싸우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어, 이순신 장군이 가지고 있는 거는 열두 척밖에 없는 거예요. 굉장히 절망적인 내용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절망적이지 않아요. 이순신 장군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난 죽기를 각오하고 포기하지 않고 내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거든요. 그 결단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도 사실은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절망적인 상황처럼 보일 수 있어요. 너희가 그렇게 고난당하고 있는, 너희가 그렇게 피는 흘리지 않았지 않느냐, 이 말이 절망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얘기는 믿음으로 이겨내라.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피곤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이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가 몇 가지 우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징계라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앞서 말했듯이 성도들은 지금 고난과 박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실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고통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고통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 절과 육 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이것은요 구약 잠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거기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이렇게. 여러분, 이 징계라는 것은 우리를 미워해서 주는 것이 아니고, 이 고통이라는 것은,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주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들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들 갓난아기들 그냥 누워있을 때는 가만히 있는데 이 애가 막 뒤집으려고 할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어른들이 그냥 뒤집어주면 되잖아요. 그렇게 낑낑 안 돼도 우리가 그냥 뒤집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애가 막 뒤집으려고 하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다 모여가지고 그 보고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뒤집어주면 그만인데, 그렇잖아요. 여러분, 애들이 이렇게 걸음마를 시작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냥 뭐 이렇게 옮겨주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다 모여서 옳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러잖아요. 애는 낑낑대면서 막 걷잖아요. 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애가 안 자라는 거예요. 애가 건강해지지 않는 거예요. 자기 혼자 스스로의 힘으로 뒤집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 여러분, 어려움을 준다는 것은요, 미워서 주는 게 아니에요. 사랑해서 그가 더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소원해서 그에게 그 어려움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요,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친자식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보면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여러분, 징계는 모두가 다 받는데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친아들이 아니에요, 친자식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어려움 당하면요, 힘든 일을 당하면 제일 먼저 어떤 마음을 가지냐면, 하나님 날 안 사랑하는가 봐. 하나님 나를 좋아하지 않아. 하나님 나를 미워하는가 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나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근데 얼굴이 별로 내가 믿음이 안 가. 아멘하는 얼굴이 별로 좀 믿음이 안 가, 내가. 어? 진짜 아멘입니까, 여러분? 예, 아멘. 아멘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요. 내가 어려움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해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을 꼭 붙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느냐? 아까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함이다. 그게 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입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는 오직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이 어려운 것은, 이 고통은, 고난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이 뭐 어떤 화풀이 할 곳이 없어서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뭐 어떤 그런 어떤 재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우리를 괴롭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 사회에 일어나는 어려움들을 한번 보십시오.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아이들이 자라는데 부모님들이 너무 많은 걸 해줘요. 심지어 직장에 가, 학교에 가게 하기 위해서, 직장에 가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힘을 사용해서 아이들을 밀어 넣어주고 어떤 자격을 취득하게 해주고 불법을 행하면서까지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봐요. 그 여러분, 그걸 뭐 요즘 말로 뭐라고 그럽니까? 아빠 찬스, 엄마 찬스. 다른 사람들 같으면, 힘없는 사람들 같으면 그런 찬스도 뭐 얻을 수 없는데 아빠 엄마가 힘이 있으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가 잘못해도요, 세상에서 죄를 지어도 아빠가 힘이 있으면 그냥 무마시켜버려요. 잘못이 없는 것으로 그냥 무마시켜버려요. 그 여러분, 애들이 뭐가 잘못인지 뭐가 바른 것인지 모르고 자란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씩 그런 모습을 봐요. 어, 아빠 엄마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많은 걸 줘요. 많은 걸 나눠줘요. 근데 이 자녀들이 그 귀한 줄 모르는 거예요. 나중에 어느 순간 엄마 아빠가 그걸 줄 수 없는 순간이 되었을 때 이 자녀들이 부모를 버리는 걸 봐요.
마치 아빠 엄마가 언제든지 나에게 줘야 되는 것처럼 그냥 얻은, 얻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다가 그것이 주어지지 않을 때 아빠 엄마를 버리는 자녀들을 많이 보게 돼요. 여러분, 참 사회가 이런 어려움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정말 사랑한다면 어려움을 줘야 되는 거예요. 어렵게 키워야 되는 거예요. 힘겹게 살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아이들이 자라는 거예요. 건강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여러분, 좀 무지막지한 말처럼 느껴집니다. 아이를 채찍으로 때리라는. 요즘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런 아이를 징계하라는 얘기예요. 아이들을 가르치라는 얘기예요. 바른 것이 뭔지 잘못된 것이 뭔지 부모님들이 가르치지 않으면 그 아이는 잘못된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말씀대로 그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면 그들이 그걸 통해서 구원의 길로 가게 된다. 오늘 우리 하나님 또 바른 아버지의 모습을 보이시는 분이기에, 아니 진정한 아버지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냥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때로는 어렵게도 하고 힘겹게도 하고 우리로 하여금 잘하게도 하고 좀 어려운 과제를 이루게도 하시고 성장하게끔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돼요. 이 고난이 지나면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유익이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징계를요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이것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앞서 읽었던 오 절 후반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여러분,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는 말은 뭡니까? 그냥 넘기지 말란 얘기예요. 그냥 이때만 피해야지, 어떻게든 이것만 피해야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이 어려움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유익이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다. 그러니까 잘 감당해야 돼요. 그 어려움을 우리가 잘 붙들고 이겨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후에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징계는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별로 좋지 않게 보여요. 슬퍼 보이고 또 즐거워 보이지 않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어려움 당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여기?
편하게 살기를 원하고 좋게 살기를 원하죠. 우리 모두 다 그렇습니다. 그게 일반적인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고통은 징계는 안 좋아 보이지만 그 후에 뭐가 있다고요? 의와 평강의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해야지만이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열매 맺을 수 없어요. 그냥 쉽게 열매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쉽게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어야 깨달아지는 거고, 힘든 일이 있어야 뭔가를 하나 깨닫게 되는 거고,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 본성이 그래요. 그냥 쉽게 배워지지가 않아요. 우리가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해야, 어려운 일들을 경험해야 하나님의 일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시편 저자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여러분, 고난 당하기 전에는 마음대로 살았던 거예요. 아무 때나 살았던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았던 거예요. 그러나 고난 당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고난을 당하면서, 야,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살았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 거예요. 어려움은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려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거든 그 어려움을 중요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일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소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에드워드 저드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누구냐면 이 옛날, 옛날에는 이름이 버마였죠. 지금 우리가 미얀마라고 부릅니다만은 이 미얀마의 최초의 선교사였던 아도니람 저드슨의 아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뉴욕에 보면 이 아도니람 저드슨, 저드슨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아, 그 기념교회 헌당식에서 이 어, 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난과 성공은 동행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고난을 받지 않고 성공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이전 사람들이 고난을 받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성공을 하지 않고도 고난을 받는다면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성공의 월계관이 안겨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과 성공을 함께 가는 거예요. 고난 당해야, 고난을 거쳐야 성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만약에 내가 그렇게 고난을 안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성공을 경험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고난 안 당했지만 이전에 우리 조상들, 선조들, 믿음의 선배들이 고난 당했기 때문에 내가 이 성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성공이 없는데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혹시 그래서 내 삶에 성공을 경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주를 위해 고난 당했다면 그 성공의 열매는 누구에게 간다는 거예요? 우리 다음 사람들에게 이어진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마도 이 선교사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깨달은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하면 하나님 주신 성공이 있습니다. 열매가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혹시 우리가 우리의 세대에 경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성공은 반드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실 열매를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낙심하지 마라 그랬어요. 낙심하지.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이 낙심되면요, 마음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항상 뭐 얘기합니까? 다른 어떤 뭐 무기를 준비해라, 지식을 준비해라 이런 것보다도 제일 먼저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마음을 얘기합니다. 마음이 담대해야, 마음이 튼튼해야 어떤 어려움이든지 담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 아, 나는 겁이 많아요. 나는 좀 쫄보, 마음이 늘 좀 약해요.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요. 하나님, 내 마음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의 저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해라. 조금 뭐 이 개역 성경이 좀, 개역 개정 성경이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요 조금 편하게 번역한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나른한 손과 힘 빠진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똑바로 걸으십시오. 그래서 절름거리는 다리로 하여금 삐지 않게 하고 오히려 낫게 하십시오. 똑바로 걸으라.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힘든 일을 당할 때, 아휴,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렇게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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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걸어갈 것이 아니라 자리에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아휴 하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나른한 손과 힘 빠진 무릎을 이렇게 세우고 똑바로 걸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걸어라. 담대하게 걸어라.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담대하게 일어나서 걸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였던 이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이요, 자기 친구 이 안티스테네스를 문병하러 갔습니다. 중병에 걸린 거예요.
이 사람이 이 디오게네스 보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 제발 나를 이 고통에서 좀 해방시켜달라. 근데 너무 힘들다. 내가 이 고통에서 좀 해방시켜달라. 그랬더니 디오게네스가 곰곰이 생각하더니 갑자기 가슴을 잡고 허리춤에 있던 칼을 꺼내가지고 그냥 찌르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이 디오게네스의 이 행동을 보고 아니 이 사람 왜 이러냐 이러면서 뻘떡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디오게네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지금 이 정신으로 살아라. 지금 이 정신으로 살아라. 어? 죽지 않겠다고, 내가 살겠다고 딱 이렇게 붙드는 이 정신으로 살면 당신은 이 고통에서 이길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면 우리 이 고난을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으로 일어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담대하게 걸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나라 전쟁도 있고 뭐 일본의 압제도 받았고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외침을 많이 받은 나라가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 나라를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계신 분 여러분들, 연세 많으신 분들, 여러분 어떻게 살아오셨으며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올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셔서 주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 오늘 이 설교 뒤에 부를 건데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여러분, 우리 삶에 어려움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피곤하거나 지치거나 낙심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믿음의 삶, 그 더 나아가서 감사하는 삶. 이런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